오늘 하루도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잘했는지 못했는지 따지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하루를 살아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오늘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몸의 힘을 조금씩 풀어줍니다. 어깨에 남아있는 긴장도, 이마에 남아있는 생각도 지금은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금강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무언가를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무언가에 붙잡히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 오늘 들었던 말들, 오늘 느꼈던 감정들, 그 모든 것에 마음을 묶어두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은 붙잡을수록 무거워지고 내려놓을수록 가벼워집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를 평가하며 살았습니다. 잘했는지 실수했는지, 인정받았는지 부족했는지 그런 생각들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하루를 평가하는 것보다 하루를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하루도 웃었던 순간이 있었고 속상했던 순간도 있었고 아무 일 없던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이 오늘이라는 하루를 이루었습니다. 금강경은 세상의 모든 것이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 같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세상이 허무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나간다는 뜻입니다. 오늘의 걱정도 지나가고 오늘의 불안도 지나가고 오늘의 후회도 지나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남아있는 것은 오직 숨쉬고 있는 나 자신뿐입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것만 느껴봅니다. 들숨과 함께 오늘의 긴장이 들어오고 날숨과 함께 오늘의 무게가 빠져나간다고 상상해도 좋습니다. 금강경이 말하는 공이라는 것은 텅 비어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정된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의 기분도 고정되지 않고 오늘의 생각도 고정되지 않고 오늘의 나조차도 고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마음 상태가 곧 내 인생이라고 믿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피곤해도 괜찮고 지금 허전해도 괜찮고 지금 아무 느낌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잠시 머물다 가는 상태일 뿐입니다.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는 말은 내 마음이 지금 어디에 매달려 있는지를 알아차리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혹시 아직도 낮에 있었던 일에 마음이 묶여 있나요? 혹시 누군가의 말이 계속 떠오르나요? 혹시 하지 못한 말이 마음에 남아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말해주세요. 지금은 내려놓아도 괜찮다고, 내일 생각해도 된다고, 지금은 쉬는 시간이라고. 금강경은 우리에게 싸우지 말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붙잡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붙잡는 순간 마음은 굳어집니다. 굳어진 마음은 쉽게 다칩니다.
그러나 흘려보내는 마음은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은 오래갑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깊어진다는 말은 더 단단해진다는 뜻이 아니라 더 잘 흘려보낼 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것이 중요했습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결과 하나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세월을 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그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았던 일들이 많았다는 것을 지금 떠올려 보면 그때 그렇게 속상해했던 일들이 지금은 잘 기억나지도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강경이 말하는 꿈과 같고 물거품과 같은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오늘의 걱정도 언젠가는 그렇게 흐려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굳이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여기까지 살아낸 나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수고했다고, 오늘도 잘 버텼다고, 오늘도 여기까지 왔다고. 그 말만으로도 마음은 조금 풀립니다. 금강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상을 내지 말라고. 나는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 세상은 이래야 한다. 인생은 이래야 한다. 그런 생각이 마음을 괴롭힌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많은 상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잘해야 한다는 상, 실수하면 안 된다는 상, 남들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상, 그런 상들이 마음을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만큼은 그 상들을 내려놓아도 됩니다. 지금의 나는 잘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괜찮고 그저 쉬어도 되는 존재입니다. 몸이 이불에 닿아있는 감각을 느껴봅니다. 손의 무게, 다리의 무게, 배의 움직임, 가슴의 숨결. 지금 이 몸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지만 여전히 숨쉬고 있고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나입니다. 금강경은 마음을 어디에도 머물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과거에도 머물지 말고 미래에도 머물지 말고 지금조차도 붙잡지 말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붙잡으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흘러가게 두면 됩니다. 흐르는 마음은 저절로 고요해집니다. 고요해진 마음은 저절로 잠으로 들어갑니다. 잠은 애써서 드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을 때 찾아옵니다. 그러니 오늘은 잠을 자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마음을 내려놓다 보면 잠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들이 떠오르면 억지로 지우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떠오르면 떠오르는 대로 두고 다시 숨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것만 느껴봅니다. 생각은 구름처럼 지나가게 두고 마음은 하늘처럼 넓게 두면 됩니다. 금강경이 말하는 지혜는 특별한 사람이 되는 방법이 아니라 괴로움을 덜어내는 방법입니다. 더 많이 가지라고 하지 않고 더 빨리 가라고 하지 않고 더 잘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덜 붙잡으라고 합니다. 덜 매달리라고 합니다. 덜 움켜쥐라고 합니다. 그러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진 마음은 깊어집니다. 깊어진 마음은 조용해집니다. 조용해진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지금 이 시간 그저 숨쉬고 있는 나 자신을 느껴봅니다.
오늘 하루 애쓴 나의 몸과 마음을 인정해 줍니다. 오늘 하루 부족했던 나의 모습도 괜찮다고 말해줍니다. 금강경이 말하는 자비는 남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향하는 것입니다. 오늘 잘하지 못한 나도 괜찮고, 오늘 실수한 나도 괜찮고, 오늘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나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숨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면 충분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지만 지금 이 방 안에서는 시간이 조금 느려져도 됩니다. 지금 이 침대 위에서는 생각이 조금 느려져도 됩니다. 지금 이 밤만큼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일을 위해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을 잘 마무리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금강경이 말한 머무는 바 없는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떠오르는 생각에 머물지 않고 스쳐 지나가게 두는 것, 올라오는 감정에 매달리지 않고 숨으로 돌아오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풀립니다. 오늘의 나를 내일의 나에게 맡기세요. 오늘의 걱정을 내일의 나에게 맡기세요. 지금의 나는 쉬어도 됩니다. 지금의 나는 잠들어도 됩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지나왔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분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마음에게 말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도 된다고. 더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지금은 쉬는 시간이라고. 머무는 바 없이 생각도 내려놓고 감정도 내려놓고 몸도 내려놓고 그저 숨과 함께 조용히 잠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밤은 그렇게 흘러가도 괜찮습니다.